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라그나로크 오리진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을 하는 건 아니고 이 게임에 대한 패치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들어왔습니다. 자, 2020년 12월 9일 패치 내용이 좀 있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자, 12월 9일 수요일 정기점검 안내 뭐 이쪽 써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더라고요. 자, 다른 거 건너뛰고 처음에 딱 나오는 게 이거죠. 점검 내용, 신규 업데이트, 글래스트헤임 사전 퀘스트가 추가된대요. 오래된 고성이 추가된다는데 저희가 기다렸던 고성이라는 맵이 나오기 전에 퀘스트가 먼저 나오는 것 같은데 되게 신기한 말이 있습니다. 퀘스트 기간이 있어요. 12월 9일부터 12월 23일까지. 이게 왜 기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사전에 먼저 할 수 있다는 건가? 그리고 나중에 고성이 나왔을 때 그때 퀘스트 또 진행이 된다는 건가? 어쨌든 이것도 이제 사전이야? 야, 어마어마하다. 컨텐츠 수정 및 최적화, 아이템 및 스킬이 최적화된대요. 맨날 뭐가 최적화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봅시다. 모라주 아이템 이미지가 변경이 된대요. 아, 그래? 왜 쓰잘데기 없는 걸 할까? 그냥 지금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인챈트 잠금 기능 이용 중 불편한 마석이 부족한 경우 표시가 안 됐다고? 아, 그랬어? 뭐 이런 것도 생겼는데 제가 방송을 안 하면서 라그나로크를 그냥 자사만 돌려놨어요. 그래서 이런 걸 몰랐는데 이런 것도 생겼더라고요. 와, 되게 신기해. 자, 그리고 뭐 트랩류 어쩌 저쩌고 전장 데미지 뭐 불편 현상, 독속성 몬스터 관련 안내문구 추가, 보상 획득 팝업창 노출, 아이템 터치 정보 어쩌 저쩌고, 명성상자 일괄 사용 추가. 이거는 원래 지금 돼있지 않나? 제가 이거 돼있던 걸로 봤는데 왜 패치를 하지 않았는데 이걸 할 수가 있었지 어제? 제가 분명히 어제 생방송 도중에 이거를 5개가 있어서 5개를 한 번에 교환했거든요. 근데 이게 내일 추가된다고? 이게 뭔 말이지? 모르겠다. 버그 수정 및 최적화. 뭐 머리 스타일이 겹쳤던 게 노출이 뭐 수정이 된대요. 간헐적으로 일부 몬스터가 캐릭터를 공격하지 않았던 거를 수정한대요. 아, 그랬어? 프론테라 특정 위치 용병 사망 현상? 아, 진짜? 용병이 사망했어? 왜 그럴까? 일부 MVP 공략 터치가 뭐 안 됐었어? 아, 그래? 이동하게 되었다고? 마력 마스터 세트 옵션이 일반 공격에도 적용되었던 현상이 수정이 된다. 아, 그랬구나. 일부 자막이 뭐 자연스럽게 수정이 된대요. 그 길드 어쩌저쩌고 필요 없고, 일부 상자 아이템 선택 뭐 조절 가능해진다. 프렌스 공략자 도움말 상담, 미노출 현상 수정된다. 알겠다. 무도회 관련 보상 추가. 뭐 무도회에서 뭐 이거 준대요. 코인 10개가 추가된대요. 뭔지 모르겠지만 뭘 준대. 아무튼 뭐 준다니까 좋은 거 아닐까? 의뢰 보상, 행운의 룰렛 보상이 일부 변경이 된대요. 아, 진짜? 제니 주머니 상자가 변경이 된다. SOS 티켓, 이그드라시 열매를 변경이 된다. 아이토너가 홀그램 망치로 변경이 된다. 인터페이스 지휘관 레벨 갱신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이 된대요. 그 이벤트, 말랑도 겨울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는데 뭐 이것저것 준답니다. 이거 사는 거 아니지? 아, 이벤트 보상이네요. 뭐 많이 준다니까 뭐 좋은 거 같죠. 근데 주는 거 자체가 재련 선물 상자, 슈퍼쿠키, 머리, 항상 똑같네요. 자, 아로샵 추가, 카추와 비릴마켓에서 선장의 파이프 담배 뽑기가 아이템이 추가된대요. 오, 이놈의 그라비티는 왜 담배를 좋아해? 맨날 담배야. 입에 무는 거는 무조건 담배야. 왜 그럴까? 사장이 꼴초인가? <laughs> 어쨌든 또 담배가 나오네요. 파이프 담배. 근데 이거 옵션이 뭘까요? 그냥 궁금하다. 비밀마켓 머리장식 도면 선택 뽑기 아이템이 추가된대요. 아, 그래? 도면이 추가된다고? 아, 그래? 좋은 건가? 자, 상세 확률 뭐 쓸데기 없는 거고, 일부 뭐 구매 유일할 뭐 어쩌고 저쩌고 쓸데기 없는 거고, 귀신 코스프레 저기 추가돼. 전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서 이런 거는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죠. 어쨌든 이게 추가된답니다. 그리고 개구장이 삐에로 풍선이 나온다는데 등장식이래요. 이거 뽑기겠지? 어쨌든 이런 풍선까지 나오고 등장식인데 옵션이 뭘지 되게 궁금하대요. 근데 이번 패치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 같아요. 다른 건 쓸데기 없는 것 같고, 이건 좀 편해지는 것 같고, 이것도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 수량을 max를 찍을 수 있으니까 이제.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겠죠. 글레테임 사전 퀘스트가 진행이 된다는 거는 고성이 앞으로 추가된다는 거죠. 제가 기억하기로는 고성이 12월 말쯤에 28일인가 쯤에 나오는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어쨌든 12월 말쯤에, 이번 연도 12월 말쯤에 고성이 추가되니까 한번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게임이 고성이 추가되면 잡을몹이라든가 아무튼 좋은 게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정말 고성 같은 경우 제가 기대를 많이 했고 게임 오픈 때부터 고성 고성 노래를 많이 불렀거든요. 이제 퀘스트가 나오니까 퀘스트 깨고 고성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